네, 안녕하세요. 옥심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영화 개봉날이에요. 네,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찾아뵀는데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의 시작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이랑 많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 쌀쌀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비아의 강정입니다. 네, 오늘 첫 개봉날인데 이렇게 많이 자리를 메꿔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도 정말 영화를 보면서 많이 웃었는데 여러분도 많이 웃으셨나요? 네, 너무 다행이에요. 행복한 마음으로 오늘 따뜻하게 주무시고 영화 보셨으면 소문 많이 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돌아가기 전에 돌아가시는 길 마음 더 붕 뜨라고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가벼운 선물 드리고 물러나도록.